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이거 맥스팬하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꼼지락 꼼지락 시가잭하고, 그리고 헨릭서 미니 테이블하고 이제 선풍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3대 한국 명품 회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캠퍼벤트, 꼼지락, 헨릭서. 그리고 또 선풍기도 두 대 켜놨습니다. 아, 두 대 켜놓으니까 추워. 그러면 가만히 있어보자. 꼼지락 배터리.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제 탈거를 하고, 요게 이제 꼼지락 시거잭입니다. C타입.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절기.
그 다음에 여기에 헨릭스에서 나오는 미니 트레이 행어입니다. 여기 이제 클립으로 이제 꽂아가지고 일자 옵션 키트가 있어요. 쫙 꽂으면은 테이블 같은데 이렇게 행어를 이제 걸어서 할 수 있는 그런 키트예요. 여기다가 요거랑 얘랑 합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다가 전부 다 걸어. 아, 딱 되네요. 딱 돼. <clears throat> 그리고 배터리는 요 뒤에다가 지금 여기 <clears throat> 트레이에 이렇게 뒤에 딱 맞게 거치가 됩니다. 그러면은 요게 거치하면 이렇게 하면은 선풍기가 됩니다. 그러면 바로 여기서 나는 얘도 옮겨. 너도 잠깐 앞쪽으로 옮겨. 옮기고 이것저것 꽂고 잭을 꽂고 배터리를 꽂아서 그러면 아까 전에 좀 전에 민트색을 올린 자리에 얘를 이렇게 올려놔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뭐 배터리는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올려도 됩니다. 그러면은 요 케이블도 너덜너덜 하니까 조금 대충 모아 가지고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올려. 이런 거는 집게를 이용해 갖고 걸어요. 대충. 그럼 이렇게 역방향 스위치를 돌려서 사용을 하면 선풍기가 돼요. 아, 반대네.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를 아이템을 합쳐갖고 이렇게 선풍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좋아요. 훌륭합니다. 선풍기입니다. 선풍기. 이렇게 이제 사용해서 조절을 해가지고 소리에 조금 민감하면은 이 정도 기본 선풍기 소리를 줄여서 사용하면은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이렇게 세 회사를 이용을 해가지고 콜라보로 선풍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선풍기예요, 선풍기. 이렇게 맥스팬을 띄어서 그래요. 다시 껴야지 이제. 다시 맥스팬으로 다시 돌아가라. 끼는 것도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고 맞춰갖고 그냥 이렇게만 껴줘요.
베스트 브랜드.
다시 꽂았어. 여기다가 하나를 걸고 여기다가 하나를 걸고 케이블을 찍어찌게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말아갖고 여기다가 다시 보관을 하면 이렇게 돌리고 조이고 올리고 하면은 다시 환기팬이 됩니다. 그래서 선풍기, 뒤에 커튼봉 같은 거, 이제 커튼봉 후크가 있어요. 요런 거. 요런 후크 있으면은 어중간한 데는 다 걸 수 있습니다. 요거 후크 있으면은 요 앞에도 걸 수 있을 거야. 트렁크도 걸고. 아무튼 그래서 선풍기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갑니다. 그리고 저 이제 내 차량이 이제 좁으니까 왼쪽에 이제 또 걸어놓고 앞쪽에 이렇게 걸 수 있는 걸로 이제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면 공간 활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요. 가야지. 가야죠.